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4월 8일은 우리 대한민국의 경사스러운 날입니다. 특히 우리 군에게 경사스러운 날입니다. 인공위성을 성공적으로 발사해서 지금 한반도를 지키는데 큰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. 이번 인공위성이 큰 역할을 하게 되는 가장 큰 이유는 그 전에 우리가 발사했던 인공위성은 눈으로 보는 광학적인 그런 장비, 그 다음에 적외선 이런 장비를 갖고 있었는데 이번 거는 AESA 레이더를 장착하고 있습니다. AESA 레이더라고 하는 거는 전파를 써가지고 그 전파가 반사하는 것을 데이터를 변환을 시켜가지고 형상화시키는데, 이렇게 하면 날씨가 구름이 많이 끼든 비가 오든 밤이든 낮이든 이런 게 상관이 없는 거예요. 그 전에 광학 장비나 또는 적외선 장비는 날씨가 맑아야 됩니다. 구름이 많이 끼거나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그러면 잘 안 보이니까, 그랬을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관찰하기가 어려운데 이 AESA 레이더는 그런 제한점을 해결해 줍니다. 이번 인공위성이 우리 한반도 지역을 하루에 뭐 4번, 6번 이렇게 돌 것 같은데, 이렇게 함으로써 북한을 여러 차례, 한 시간에도 한 번씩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. 그렇게 함으로써 북한이 움직이기가 굉장히 어렵게 만드는 겁니다. 옛날에는 인공위성이 우리 머리 위에 뜨는 시간을 정확히 알 수 있기 때문에 그 시간이 되면 숨어! 그래가지고 우리가 다 숨었어요. 우리 남쪽도 그렇게 했었어요. 북한에서도 아마 그렇게 할 겁니다. 인공위성이 지나가는 시간을 알기 때문에. 그러나 요번에 발사한 인공위성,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작은 인공위성을 저궤도로 여기저기 한 100개 정도, 가능하면 한 1000개 정도도 올릴 것 같은데, 이렇게 올려놓으면 이제는 숨을 시간이 없습니다. 24시간 볼 수 있기 때문에. 이 영상을 그전에는 사람이 이렇게 보고 판독을 했는데 AI, 즉 인공지능이 판독을 하기 시작하면 정말 숨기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지난주에는 북한이 극초음속 미사일을 완성시켰다 그래가지고 큰 이벤트였지만, 이번 주에는 우리가 인공위성을 발사하고 또 추가적으로 저궤도 또 소형 인공위성들이 추가가 되고 하면 북한으로서도 상당히 난감할 겁니다. 그래서 쓸데없는데 돈 쓰지 않도록 북한도 빨리 갖고 있는 것만 갖고 개발을 좀 그만하고 민생에 치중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야 우리도 이런 인공위성을 가지고 전쟁에 쓸 게 아니라 우리나라 토지개발이나 또는 정확한 날씨를 예측해서 연휴 때 좀 놀러가게 좋게 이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시 한번 인공위성의 발사를 축하합니다.